지금 홍성에 있는 폴리텍 대학의 에너지관리산업기사 실기시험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작년 11월에 알쌤은 에너지관리 산업기사에 도전을 했습니다. 평소 플랜지 용접에 자신이 없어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열심히 연습과 연습을 거듭한 결과 어느 정도 자신이 생겼습니다. 우려하던 일이 현실로 벌어졌습니다.
아, 떨어졌어요?
네.
왜요?
용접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동관 다 자르고 남은 파이프를 꽂은 거예요.
네.
그렇게 작년에 실패를 하고 정신을 차린 후에 다시 학원을 찾았습니다. 일단 다른 작품은 제쳐두고 다시 플랜지 용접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되던 플랜지 용접도 용접을 거듭할수록 자신감도 생겼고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도 키웠습니다. 그렇게 거의 매일같이 플랜지 용접에 매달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플랜지 용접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만든 작품을 가지고 수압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만 플랜지에서 물이 새고 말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작품을 만들고 플랜지 용접을 하고 동관 용접을 하고 계속해서 수압 테스트를 했습니다. 드디어 모든 부분이 완벽하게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조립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강관 치수를 재고 커팅을 한 다음에 나사 절삭을 하고 본격적으로 조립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여러가지 작품을 만들면서 자신감도 생겼고 취약 부분에 집중적으로 점검도 했습니다. 수압 테스트도 이제 부담이 없습니다. 드디어 운명의 날, 고양이가 안내해준 대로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수험자 대기실에서 잠시 기다리면서 호흡을 가다듬은 후 드디어 시험장으로 입실했습니다. 6월 9일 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필답형 60점 만점에 37점, 작업형 40점 만점에 33점, 총점 70점으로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학원으로 가서 감사 인사부터 전해야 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에너지관리산업기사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와. 아, 여기서 뭐 기능사도 하시고, 예, 산업기사도 하시고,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아우, 다 원장님이 이렇게 잘 지도해 주신 덕분으로 생각합니다.
아유, 그 다 선생님이 시간과 돈을 쓰셔가지고 그 결과 나온 거죠. 저희가 해드린 게 뭐가 있습니까?
아유,
네. <laughs> 다음에 뭐 또 계획 있으세요?
글쎄요, 뭐 준비는 하고 싶은데 원장님이 혹시 뭐 추천해 주실 종목 있나요?
아유, 뭐 이제 기능사, 산업기사 하셨으니까 남자답게 이제 기능장 하셔야죠. 예.
아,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이, 할 수 있습니다. 예. <laughs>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냥 또 산업기사가 그 플랜지 용접이고 기능장 같은 경우는 또 그 엘보 용접만 조금만 더 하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면 이왕 여기 왔으니까 기능장 시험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예, 그러면요. 제가 배관실로 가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원장님, 에너지 관리 기능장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기능사랑 산업기사를 이제 시험을 보신 분들은 이 기능장이 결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조금 크기만, 전체적인 크기만 커졌을 뿐이지, 어쨌든 결국에는 파이프를 자르고 나사를 절삭하고, 그 다음에 뭐 산업기사는 이제 요 플랜지 용접만 있는데, 기능장 같은 경우는 요 엘보 용접이라고 여기 40A짜리 피보 아크 용접을 이용해서 맞대기 용접하는 요 구간만 추가됐을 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작업 시간이 5시간 반이라는 시간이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킬만 좀 어느 정도 이제 숙달이 되시면은 충분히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능장은 몇 가지 도면을 가지고 연습을 해야 되죠?
아, 에너지 기능장 같은 경우는 총 1번부터 9번까지 총 9개의 도면이 있는데요. 9개 도면을 다 해보실 필요는 없고 1, 2, 3번이 유사하기 때문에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1, 2, 3번 중에 한 작품 정도 조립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4, 5, 6번은 한 번씩 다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7, 8, 9번은 전부 다 모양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7, 8, 9 중에 하나 정도. 결국에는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3, 4, 5, 6, 7 요렇게 한 5작품 정도 조립을 다 해보시면은 충분히 도면에 대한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작품 좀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7, 8, 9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먼저 이 유니언 구간을 먼저 조립을 해주시고, 항상 유니언 구간을 먼저 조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플랜지 구간 여기서부터 이쪽부터 쭉 따라서 이렇게 해서 플랜지에서 결합을 해주시고, 제일 마지막에 동간 부위에 요 엘보 용접 마지막 포인트를 용접을 해주시면 됩니다. 4번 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요 40A elbow 부분을 이렇게 물려주시고, 요거를 물려준 상태에서 요렇게 제일 먼저 유니언 구간을 먼저 조립을 하시고, 유니언을 다 조립한 다음에 플랜지 요 속에서 또 이렇게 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와서 플랜지에서 결합을 해주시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동간 부분 요 엘보, 요 엘보 부분을 마지막 포인트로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항상 유니언 구간을 먼저 체결하고 그 다음에 플랜지를 마지막에 결합하시면은 조립이 좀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힘들겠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우리 선생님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응원도 하고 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됐어요.